등으로 당기라고요?
팔로 땡기지 말고 등으로 땡기라고.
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나가서 운동하는 것도 참 좋은데 덥고 벌레가 너무 많아요. 그냥 다시 들어갈게요. 오늘은 그냥 최대한 당겨서 버티고 천천히 내려오는 걸로 반복했어요. 자세가 뭔가 뻣뻣하고 부자연스러워 보이는데 다음엔 가슴을 들고 상체 각도도 좀 더 신경을 써보려고요. 아직 등으로 당긴다는 게 와닿지가 않아요. 땀도 흘리고 날이 더워서 그런가 당기 땡기는데 저만 그런가요? 그래서 저 이거 만들었어요. 혈당도 안 올라가면서 충치까지 예방해준다는 자일리톨입니다. 그냥 냄비에다가 한 70% 정도 녹여주고요. 틀에다가 바로 부어줘요. 녹인 거 다 굳기 전에 숟가락으로 쑥쑥 펼쳐주고 굳혀줬어요. 전 성질이 급하니까 냉동실에서 굳혔어요. 한 5분 있다 꺼냈고요. 하얗게 되면 다 굳은 거니까 틀에서 분리할게요. 완성! 이거 맛은 괜찮아요. 맛있어요. 그럼 간식도 먹었겠다. 운동하고 찬물 샤워도 하러 갈게요.